주의! 부동산 경매 컨설팅은 무자격자에 의한 사기 사건이 빈번합니다. 반드시 법원 등록업체인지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추천드릴 사건은 임대수익용으로 적합한 서울 서초구 방배동 소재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본 사건은 아직 유찰이 한 번도 되지 않은 신건이지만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오는 2021년 10월 12일 매각기일에 유찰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추천드립니다. 유찰이 안 되었기에 현재 감정가와 동일하게 최저가는 4억 3,100만 원인 상태인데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있는 매매호가는 4억 7천만 원 수준입니다. 물론 현재 최저가 언저리에 낙찰을 받는다고 해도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을 저렴하게 사는 효과도 있겠지만 한번 유찰 시 최저가는 3억 4천만 원 수준이 될 거라 그때 입찰하여 좋은 금원에 낙찰받는다면 매매 차익과 월세 수입도 양호한 투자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월세 수준은 보증금 2천만 원에 차임 120만 원으로 역세권이기에 공실 우려가 비교적 낮아 보여 안정적인 투자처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본건은 총 22층 중 4층이며 전용 면적이 11.4평, 분양 면적은 약 25평형 정도 되겠습니다. 복도식 아파트이며 방수와 욕실 수가 각각 한 개씩입니다. 원룸 아파트인 셈이죠. 입지는 방배초등학교 남서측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위는 다세대, 아파트, 근린생활시설, 지하철, 학교 등이 소재하며 인근의 4호선과 7호선 이수역이 소재하여 대중교통사정은 매우 양호합니다. 보존등기일은 2005년 8월 2일이며 현재 선순위 세입자가 점유하고 있으나 배당 요구 종기일 이내에 적법한 배당 신청으로 우선 변제권에 의해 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낙찰자가 따로 인수할 금전과 권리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이번 매각기일보다는 한번 유찰 후 입찰을 해보시길 권유드리며 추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